장을 보는 시선. 이건 이제 오늘 야간장입니다. 야간장에 김프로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장전에 추세가 났고, 장전에 나한테 없이 이 몇십 원입니까? 오늘 21시 30분봉 9시 반에 추세가 나빴어. 이럴 때 참 머리 아프죠. 왜? 아니 잘 해놨잖아. 한번 보세요. 김프로 맨날 가죠. 요게 뭡니까? 요를 딱 끄면 이제 답 나와야죠, 여러분들. 이게 뭐다? 힘의 응축 아닙니까? 힘의 응축. 힘의 응축이란 말이다. 여기가 힘 잘 모아놨는데 아이 1시간 전에 터져붙네. 그래 야간장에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왜? 요서 거의 한 700틱 터졌어. 700틱. 장전 추세가 나쁘잖아. 그 다음 윗꼬리가 달렸잖아요. 그러고 여기 장 시작하고 아랫꼬리 달렸어. 최근 들어 김프로 계속 이야기하는 도지라 도지. 박스권 벗어나야 추세가 크게 난다. 그 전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짧게 대응하라 했죠. 그래서 오늘 텔레그램으로 김프로한테 이제 제자들이 묻는 제자들한테는 수익 응가에 내신 분들은 그냥 일찍 끝내라 했어요. 일찍 끝내는 분들은 뭐 고생 안 하지. 그리고 요즘 <laughs> 김프로 이상한 좀 습관이 생겼는데요. 제가 이제 항셍에서 보통 뭐 한 150에서 200 정도 수익 내고 일일 한 300 정도 뭐 그 정도 수익 내려고 하는데, 야간장 시작하면 그냥 뭐 한 5분 10분 만에 수익이 달성이 돼버리. 이게 참 방송을 하면 참 이게 안 좋은 거예요. 나쁜 습관. 방송을 하면 어떻게 됐든 자리가 안 와도 진입을 해야 돼.
김프로가 만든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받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프로그램과 알찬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내가 볼 때는 오늘 자리가 없어. 내일도 없어. 그러면 방송하면서 김프로 뭐랄까 합니까? 자, 오늘 자리가 없습니다. 내일도 자리가 없습니다. 방송 켜놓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누가 방송 보겠어요? 그죠? 그래서 방송하는 사람 자리가 없어도 마음에 안 들어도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laughs> 너무 일찍 수익 내붙어. 그건 뭐야 합니까? 아, 이 장은 안 움직이는 장이라 알고 김프로 제자들한테는 짧게 대응하라고 장 일찍 끝내라고 다 메시지를 보내줘요. 그 정작 본인은 의합니까? 해야지. 적어도 야간장 22시 30분에 했으면 한두 시까지는 켜놔야 될 거 아닙니까? 방송하는데 5분 10분 만에 방송했다가 꺼보면 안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참 그런 게 애로사항입니다. 그래서 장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힘의 응축이 됐잖아. 힘의 응축이 됐는데 수렴이 됐고 발산이 됐잖아. 그럼 항상 뭡니까? 항상 장은 이렇게 가요. 이걸 잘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가 하루 종일 지금 힘이 응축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야기 드렸죠. 올라가든 이렇게 내려가든 두 개 중에 한 개는 한다. 우리가 주식을 한다 하면 이 구간 알아도 소용없어요. 왜? 실컷 잘 알아놨잖아. 나는 올라갈 기라고 샀는데 내려가 보면 어떻게 됩니까? 몇 달 기다려가 힘 응축됐는 거 이거 보고 내려가 보면 시간은 시간대로 잡아먹고 돈은 돈대로 손실 보고, 주식하는 사람은 힘의 응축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근데 선물하는 사람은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힘의 응축보다. 왜? 자, 여기서 요래 흔들 수 있잖아. 그죠? 여기서는 좀 털리줘도 돼. 그러고 일로 날아가잖아. 그럼 여기서 털리는 거, 요만큼 털리는 거 여기에서 다 복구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선물하는 사람 이 구간만 찾으면 끝난다. 근데 오늘은 좀 운이 없었다. 왜? 한 시간 전에 700틱 이상이 나버렸기 때문에. 그러면 또 뭡니까? 추세가 나고, 추세 나면 어떡하노? 박스. 그 다음에 날아가고. 이게 계속 되풀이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이 구간만 잘 찾으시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 선물은 이것만 찾으면 돼. 그리고 이 다음에 여기서 흔들어 댈 때는, 김프로 항상 이야기하잖아. 여기서 흔들어 댈 때는 걱정하지 말고 털리주란 말이야. 속아주란 말이야. 속아주면 그 다음에 가잖아. 여기서 요만히 털리고 이만큼 묻는데 뭐. 그러면 되잖아요. 여기서 안 털리려고 하면 안 돼요. 털리줘야 돼. 그래서 장을 보는 시선은 이런 안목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박스 꼬이기 때문에 잘 안 움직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짧게 물으면 짧게. 오늘 길게 물으면 안 돼요. 짧게 물으면. 물론 뭐 지금 그 짧은 봉 보고 이렇게 대응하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뭐 이것도 엄청나게 크죠. 뭐 김프로는 이 한 칸이 지금 100틱인데 뭐 아 이것만 모두 지금 몇백 틱이 되는데 우리가 보는 수준에서는 저기 짧다는 이야기예요. 왜? 이게 크지. 이게 큽니까? 봉이 이게 크잖아. 봉 한 개에 뭐 700틱 정도 터지는데 어? 그런 걸 모아야죠. 맞죠? 그래서 장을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어떨 때는 길게 먹고, 그죠? 어떤 경우? 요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전에 이렇게 움직임이 있었어. 여기서 이제 야간장이 시작을 해. 여기서 이제 장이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때는 뭐? 길게 먹고, 요때는 길게 먹고. 장전에 이렇게 움직이다가 여기서 터져붙어. 이럴 때는 뭐냐? 짧게 익절하라. 아시겠습니까? 길게 몰 때와 짧게 몰 때 그걸 잘 알아야 돼요. 장전에 힘이 응축돼 있다. 그럼 길게 먹어도 돼요. 근데 장전에 터져붙다. 그러면 장 시작하고 재미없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짧게 짧게 대응하라. 무조건 길게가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장을 보는 시야가 많이 넓어질 겁니다.